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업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불안하네. 불안하네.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오늘 바로 바로 이 맛 아닙니까? 내일 나옵니다. 아시겠죠? 어. 이자 부스요. 어. 자, 갑시다. 그래서 엄선을 해왔고요. 에이티 마드리드부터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는 보내드릴게요. 강서부랑 상관없이. 어. 에이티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어, 이거 뭐 일마 가는데 문제가 없겠죠. 그렇다고 뭐 이 프렌 갈 경기도 아니고 언어바도 오버 볼 경기도 아닙니다. 어. 에이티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뭐 알라베스를 잡고 어, 뭐 알라베스 같은 경우 대표적인 이제 거친 수비 축구하는 팀인데 어, 선제골을 잘 지켜놓고 게임 운영, 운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갈라타사이한테 승점 따면서 어, 십육 강 직행을 이어갔죠. 어, 그리고 바리오스하고 코케 같은 중원 부분은 이제 시메오네가 마-, 마무리를 해주는 이런 부분 아실 거고, 마요르카가 중요한데 마요르카 같은 경우는 뭐, 어, 그리 안정적인 시즌도 아니고 그다음 원정하고 홈하고 막 차-, 실력에 대비해서는 잘 버텨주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 뭐 이거를 프렌을 하고 일 프렌을 하고 이럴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아시죠? 그 무리-, 무리키 같은 경우는 페이스가 정상급이라는 거, 그 또 양발을 또 잘 쓰는 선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알바레스, 뭐 시메오네, 그다음에 이제 세르로스까지 해가지고 쓰리톱 하면은 이거 정신 못 차릴 가능성이 크죠. 일단은 마이너 갈 거냐 안 갈 거냐 결정을 해야 되는 경기겠죠. 어, 그래서 에이티 마드리드 핸승 하나 보고요. 어, 무조건 가는 건 아니지만 어, 일단 안 갈 이유는 없는 입장이고, 배당도 일 점 팔 때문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 언어바는 굳이 찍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보면 이제 저득점을 보고 있긴 하지만 어, 마이너 갈 것이냐 말 것이냐 결정하면 되는 경기고, 변수가 많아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 근데 조심하고 그런 거는 마지막 선택은 잘해야겠죠. 맨날 얘기하는 이야기지만. 어. 그 다음 낭트하고 뭐야 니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낭트 같은 경우 매년 말씀드리지만 약간 역기짓도 많이 하고 재밌게 축구를 하는 팀이죠, 그죠? 어, 특히 뭐 몰아치기 하고 약간 어, 어떤 팀이라 봐야 되노? 어. 그래서 오버 많이 보고 프렌도 쓰고 역배 받았을 때 아니면 생역배를 또 찍기도 하고 이런 팀이라 볼 수 있는 게 이제 낭트인데, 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저는 오버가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당연히 낭트 그런 부분도 없을 수, 없어질 수가 없고요. 그 다음 이제 윙포들도 또 폼이 좋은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골 넣을 줄 아는 부분들이 모든 팀들, 뭐 수비적인 팀도 있고, 뭐, 어, 공격 대 공격을 하는 팀도 있고, 다 할 줄, 다 할 줄 압니다. 프랑스 팀들 모두 다. 그래서 상관이 없고, 니스 같은 경우 이제 고헤드 이제 완파해야 되는 경기인데 완파해가지고 첫 승을 거뒀지만 이거 가지고 뭘 니스의 이배를 보자 이럴 수는 없는 경기입니다. 어. 그리고 어, 굳이 보면은 또 낭트 프렌 쪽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고, 어, 뭐 체력적인 이슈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경기는 그냥 중간에 주, 둘, 낭트 같으면 뭐 말할 필요가 없고 프렌 오버에 대해서는 여러분 익히 잘 알고 계시니까, 어, 프랑스 모든 팀 중에서 매년 보여주는 부분이니까 니스도 좀 보탤 수 있다 이런 부분들 가져가면서, 어, 낭트는 언더를 배팅을 꺼리는 게 낫지, 어, 언더를 찍는 경우는 다른 언더를 찍겠죠. 어, 그래서 저는 이거는 다득점만 보든지 아니면 낭트 프렌이든지 아니면 낭트 역배, 니스 일반승은 메리트가 전혀 없는 그러한 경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메스하고 리옹인데 여기 없는 경기들은 안 간다는 뜻입니다. 어. 메스하고 리옹 같은 경우는 둘 다 괜찮은 부분, 둘 다 괜찮다는 거는 이제 투트랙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리버풀 승하고 오버 같은 거라는 거죠. 어. 어, 뭐 리옹의 리옹은 지금 랑스, 어, 랑 더블 랑스랑 리옹이 지금 가, 제일 프랑스 리그에서 뜨거운 팀이죠. 어, 연승도 이어가고 많이 치고 올라왔고, 그다음 유로파는 또 일 위를 또 질주하면서 십육 강 진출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왜 불과 두 시즌 전에는 어, 강등권에 전전했던 게 리옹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페이 그, 그 뭐고 그 뭐야 팬들이 보이콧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 그래갖고 그게 분위기 돼가지고 지금은 잘 하고 있어요. 어. 그다음에 이제 골키퍼도 자, 잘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고, 어. 테스만 같은 경우는 어떠한 평가자들은 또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라고 또 요새 핫한 플레이어 중에서 평가를 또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리옹승 아니면 어, 오버 쪽으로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메스 같은 경우는 어, 뭐 이제 골 많이 뽑고 골도 많이 주기도 하고 이런 행세를 계속 가져가기 때문에 딱 그 정도만 얘기할 수 있지 뭐 특별한 구간을 얘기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하위권에 뭐 십칠 위, 십팔 위, 십구 위 이 정도에 머무는 팀이기 때문에 한 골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옹승이나 헨승이나 오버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넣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아스날하고 맨유. 어. 근데 저는 박싱데이가 의미가 있는 팀이 있고요. 박싱데이라고 어제 저는 그런 걸 보고 베팅하는 건 아니잖아요. 항상 보시면. 어. 그래서 아스날 같은 경우 이제 뭐 일반적인 당연히 문제가 없어 보이는 부분들이고 핸승까지도 가능하고, 어, 언어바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아스날 같은 경우 물론 이제 어제 뭐 미뇽 같은 경우도 생기겠지만, 어, 그것도 순식간에 오버가 나는 오버 날 뻔했던 경기죠. 골포스트 안 맞았으면은 홈에서 구성이 빼고 뭐 아시죠? 뭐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는 뭐 적수가 없는 지배력 압도하면서 거의 반코트 때리는 이런 부분인데, 어, 맨유 같은 경우도 음, 순위는 많이 올라와 있죠. 최근 근래 중에서. 그래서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제 체급 차이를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마즈라이가 이제 뭐 네이션스컵에서 복귀를 한다고는 하지만 풀로 다 붙어도 어, 만약에 이제 뭐 더 리어트라든지 이런 데 다 온다 하더라도 어, 이 체급 차이라든지 실력 차이는 무시할 수는 없겠네요. 맨유 옛날 보려면 한 십 몇 년 전에 일로 가야 되는 부분 아니야, 그지? 어, 기세 좋은 거 맞고 나쁘다고 얘기하는 힘든데, 어, 음, 메, 메데고르 위주로 해가지고 이거를 될 수 있는가 싶다. 그래서 어, 어제 레버쿠젠 같은 어제 레버쿠젠도 승은 한대 했었잖아. 승도 뭐 일 점 사구 대 받고 이제 핸슨까지 좋아 보여서 어제 핸슨을 찍었죠, 그죠? 어, 그런 느낌이랑 똑같아요. 어제 레버쿠젠 같은 느낌이에요. 레버쿠젠 초반에 받고 더, 더 박냐 아니면 세 골 박느냐 이런 경기거든. 그래서 어, 어제 뭐 축구는 방에 일 점 사육 깔라고 뭐 그런 걸 잘 안 쓰니까 일 연승 가려면 어제 레버쿠젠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로마하고 그 일단 저기 뭐 엔비에이 안 받으신 분들 얘기하세요. 그리고 방송 계속하고 알아서 걸러서 베팅하라 했습니다. 저는 방송하고 표는 줍니다. 축구. 어. 심지어 지금 강승부 하는데도 그냥 줍니다. 그냥 알겠죠? 어. 그냥 다 찍기는 부담스러워서 못 찍을 거예요. 그거는 힘들 거예요. 어. 자, 로마하고 어, 에이씨 밀란 보겠습니다. 이거는 로마가 이 점 삼구인데 그런 배당 신경 쓰지 말고 로마가 배당 조금이라도 더 잘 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는 내 방송 오래 받는가 모르겠지만은 오버보다 언더를 유로파든 많이 쓰는 팀입니다. 어, 이건 팀 성향이 좀 바뀌어도 오버의 성향은 아닙니다. 디발라, 디발라하고 펠레그니 같은 경우도 지금 경기력이 완전 죽어 있다가 살아났고, 니콜로 피실리 같은 경우도 어, 그렇고, 그 다음에 코, 그 알죠? 어, 코네라든지 크리스탄테 이런 애들은 뭐 항상 두텁게 경기를 펼쳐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저는 비, 이건 애매한 경기가 아니고 로마가 훨씬 나은데요. 어. 밀란은 뭐 꼬모, 꼬모는 조금 껄끄러운 상대긴 하죠. 올해 꼬모 잘하니까. 어. 근데 이건 뭐 이제 풀리시치, 레앙, 뭐 이제 셀레 메이커스 이런 이선의 최고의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어, 다른 부분이 별로 볼 게 없어. 그래서 저는 이거는 애매한 경기가 아니고 프렌 갈 경기가 아니고 축구 모르는 데서 프렌 갈 경기가 아니고 로마승을 노려볼 거냐 저득점으로 갈 거냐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물론 이제 슈트 상대로 어, 혈투를 펼치는 거 보고 왔을 거지만 어, 그런 게 상관없는 경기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배당 갖고 분석하는 사람도 또 뭐 이유가 있다 싶어서 로마 배당이 높네 마네 이런 얘기 하겠지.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과감하게 그냥 터치하면 두 배 가면은 사 배 되기 때문에 이거 가져갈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로마 승에다가 음, 나중에 정리돼서 다 얘기할 거예요. 어. 로마 승에다가 언더 볼 겁니다. 어.
그리고 해외 경기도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말고 뭔지 알지? 어. 그 방송 잘 들으세요. 어. 그 다음 릴로 넘어가겠습니다. 릴하고 스트라스부르. 스트라스부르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이 프렌, 일 프렌 좀 큼직한 거 배당 메리트 있을 때 그런, 쓰-, 그런 용도로 쓰는 거지. 다른 거는 뭐 얘기할 게 크게 딱히 있는 팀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은 이거는 저득점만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두 팀 모두 다 그렇게 준비해 줄 가능성이 크고요. 어, 그 다음에 부상자도 있고요. 필요한 부상자입니다. 그냥 부상자 A급, B급 얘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고, 어, 오히려 분위기는 어떻게 보면 스트라스부르가 경기력이 더 좋습니다. 어, 에프에이컵도 순항적이고, 그래서 스트라스 일이라도 프렌을 봐. 이거는 릴이 똥줄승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릴의 일반승 메리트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그, 음, 그 주포라 볼 수 있는 이제 그 조나단 데이비드가 세리에로 가버렸죠, 그죠? 어. 근데 초반에는 선두권 유지를 좀 잘했는데 그게 오래 갈 수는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당연히 강팀이긴 하지만 생, 생제르맹 이런 팀 일정상이 안 좋으면서 연패 타게 되었고, 유로파는 또 셀타비고한테, 셀타비고도 무승부 잘 내는 팀이잖아요. 어. 원정에서 패배했고, 어. 지루의 골 나온 게 그게 답니다. 어. 그리고 퇴장 이슈 생겨가지고 또 수적 우세를 또 활용을 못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스트라스부르 프렌을 보든지 이 경기는 저득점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스트라스부르 좀 쓰고 하겠습니다. 스트라스 스타 스, 스트라, 스트라스부르 일 프렌승과 어, 그 다음에 이 점 언더 보겠습니다. 이건 투, 두 개 쓰는 거는 두 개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아니면 한 개만 얘기해 주니까. 어. 그 다음에 채팅을 좀 나중에 볼게요. 어. 브레스트하고, 어, 분명히 시간 드릴 거예요. 뭐 조급해 하지 마시고. 열 시, 여덟 시도 안 됐으니까. 음. 브레스트하고 툴루즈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푸-, 프렌이 배당이 너무 낮아. 일 점 사 갈 수는 있는데 메리트가 없어요. 이틀 전에 경기 몇 경기 없을 때 있죠. 한국하고 일본 그 있을 때가 어, 그 경기이기 때문에 그냥 배당 조금 더 좋은 저득점 가면 되면 무승부의 프렌은 저득점 전형적인 그런 경기 저득점에 아시겠죠? 어, 이, 볼, 별로 볼 거 없고 양팀 모두 다. 어. 툴루즈는 그냥 순위만 팔이다 이것밖에 없는데 나머지 별 볼 일이 없어요. 어, 긍정적인 부분도 아니고 선수 이슈도 그렇게 빨아줄 정도도 아니고, 어, 이 정도는 다른 선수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여러분 나는 고배당 안 가지만 무승부를 가든지 프렌을 가든지 언더를 가는데, 어, 배당 조금 더 좋은 이걸 만약에 건들 거면은 저득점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알겠죠? 그래서 무승부 그 다음에 프렌승. 왜 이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데 그 설명을 자체가 그냥 시간 나, 시간 끄는 것밖에 안 됩니다. 알겠죠? 전형적으로 이제 베팅을 많이 하고 축구를 아시는 분들은 어떤 경기인지 알잖아요. 그런 팀이 많으면 아 이쪽 분류구나 바로 파악하고 넘어가면 되잖아. 어. 얘기하는 거는 그냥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어. 그런 경기입니다. 브레스트 같은 경우는. 음. 그 다음에 이제 뉴캐슬 경기도 궁금하신 분 있을 거죠. 어. 뉴캐슬, 뉴캐슬이 몇 시 경기더라? 그러니까 정리해 줄 겁니다. 한 반에 다 안 돼. 원래 경기 많으면 특히 주말 같은 날에는. 빌라 같은 경우 지난 경기 어떻게 했는지 잘 아시죠? 또 이틀 전에 삼 일 전에 경기 우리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어, 그거 토대로 하면 되겠죠. 어. 이거는 삼 점 오를 안 주네. 그냥 다득점을 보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빌라 같은 경우도 전력은 지금 완성 제일 좋은 단계죠. 어. 그 점수도 많이 넣고 공격적인 기조야. 수비하는 팀도 아니고 빌드업하는 팀도 아니고 이 올리 와킨스하고 그다음 저 모건 로저스 있잖아. 어. 파괴력 있는 선수잖아. 그 두 명은. 원정 성적도 그렇게 딸리지 않아. 어. 십오 득점이 십육 실점이야. 어. 많이 넣고 많이 넣는 거야. 이 팀은 언더 볼 수가 없어. 뉴캐슬도 알잖아. 어. 음. 제임스 파, 파크 거기서 또 다시 보여주고 보여주고. 어. 그럼 지금 수비 라인 구축 자체가 안 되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죠. 어. 그럼 지금 비상이 걸린 상태란 말이야. 그럼 이거는 그냥 승패 뉴캐슬을 가냐 뭐 애스턴 빌라 프렌을 보냐. 에스, 뉴캐슬 승은 안 봐. 어, 좋다고 생각 안 해. 그냥 오버를 갈 거냐 안 갈 거냐 배당이 후지냐 그것만 체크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뉴캐슬 아까 어느 물어본 사람 있는데 이거를 오버 가면 되지 않나 싶다 나는. 어. 오케이. 어. 바르셀로나하고 오비에도 보겠습니다. 그게 마지막 경기입니다. 나머지 경기 물어보면 답변 드리는데 저는 안 가, 안 넣어놨기 때문에 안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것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이거 해도 사업에 나오거든. 어. 아니 대충 하는 게 아닙니다. 와가지고 일주일 전거 미리 보고 어떤 경기고 다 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 일 연승, 이 연승까지 가고 삼 연승까지도 가야 되는 경기야. 어, 삼 점 오 오버하고 어제 뮌헨 같은 그런 경기지. 어. 뭐 말할 필요가 없지. 어. 페란 토레스하고 레반도프스키하고 이제 어. 피하냐 마냐 이런 경기지. 이런 경기 전형적으로 오비에도 뭐 지금 얘기할 거 없고 첫잠하고 막 지금 열세 경기 울버햄튼이야. 울버햄튼 이피엘이 울버햄튼이야. 어. 어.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지금. 그 부상자도 있고 선수 수급 트레이드에 올라왔는데 트레이드 실패됐어 지금. 내가 찾아봤거든. 그래서 약간 B급이라도 데려오려고 뭐 트레이드를 하든지 약간 아니면 그냥 무상으로 줘 이렇게 했는데 안 되고서 그래서 지금 주전 미드필더지 피로 누적이 엄청나고 있어. 그러면은 바르셀로나가 아니 못 뭐지 뭐 뮌헨같이 뭐 뮌헨도 나중에 후반 이런 팀들은 파괴력 있는 팀이잖아, 맞잖아. 순식간에 내 골 쫄, 쫄게 만들었잖아. 어 그래서 아니면은 그러면 일 연승이 아 이 연승 이 연승 정도 줘야지 일 연승 못 주겠네. 이거는 이 연승은 개나 소나 주는 거고 삼 연승까지도 나와야 돼. 레알 마드리드 그때 육 대 영 하듯이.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이 연승이나 일 연승까지는 뭐 개나 소나 주는 거고 그건 분석이라 볼 수가 없는 거고, 저는 이제 삼 연승이 이 점 오도 한번 도전해 저, 저, 그 가볼 수가 있는 그런 경기라 보여집니다. 어, 개나 소나는 그런 거는 빨빨 넘어가고 저는 그런 거 분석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 했던 거 프라이부르크하고 켈른만 하면 마무리됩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그거 하러 오는 거면 노닥거리러 오는 게 아니고 노닥거릴 때 노닥거리고, 아시겠죠? 장난치는 방송 아니야. 장난치면 딴 데 갑니다. 어. 그 명심하세요 항상. 음. 우리는 그런 받아주는 그런 컨셉이 있는 방송이 아닙니다. 알겠죠? 그거는 내랑 좀 친해지고 나서 그때 하든가. 프라이부르크하고 켈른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승패만 보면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 지금 뭐 비슷해요. 팔이고 켈른 같은 경우 십인데 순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켈른은 지금 요새 라인을 너무 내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다득점 나오기가 좀 쉽지 않은 구성이에요. 아무리 저쪽이 막 지금 프라이부르크는 그런 상태는 아닌데 밀어붙이는 팀도 쉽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게 재미없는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은 켈른 이기든 아니면 켈른이 무승부를 깨든 지금 켈른이 풀에는 잡힌 상황인데, 그래서 저득점하고 그래도 프라이부르크를 봐야 돼요. 저득점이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당연히 원정기보 다른 팀도 다 있지만은 이 팀은 진짜 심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마르텔 혼자서 놀고 볼란치 자리가 항상 돌아가면서 있어요. 하면 고정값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술로 봤을 때 해서 돌아가면서 전술 때문에 이미 쓸 수도 있죠. 근데 너무 이게 그때그때 쓰는 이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어, 불안한 부분들이고 오버를 못 가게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프라이부르크 승에다가 저득점에다가 저득점 조금 괜찮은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아까 언더 얘기해달라 했죠. 어, 언더 있네 이거. 밀란 경기하고 그다음 로마 경기하고. 어. 근데 좋은 걸 가야지 언더를 가려고 언더 하는 게 아니고 가고 싶은 걸 가야지. 어, 맞지? 그래서 툴루즈도 언더 경기가 있고 언더를 뽑아달라 하면 로마하고 켈른하고 내가 간 거 중에서 본 거 중에서는 툴루즈 언더하고 이래 보면 된다고. 어. 그 다음에 릴 경기 또 언더 보고, 알겠죠? 어. 그렇게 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것만 해도 사, 오배 충분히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돈치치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머지 경기 물어보시면 답변 드리는데 차라리 몇 경기 집중을 해서 거기 몰입을 하는 게 분석 퀄리티가 더 좋습니다. 아시겠죠? 뭐 보여주기 하는 그냥 쇼하는 거고요. 쇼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베팅하러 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질문하시면 돼요. 처음 오신 분들은 매너 좀 지켜주세요.
행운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나를 모른다고. 그냥 한번 보고 짓거리지 말라고. 어, 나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여기 아시겠습니까? 어, 그러다 팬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이준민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족 같은 거 좀 보지 말고 족 같은 거 참가해서 돈 줄 필요도 없고 여러분 똑같고 경기 안 본다 걔네. 경기 안 보. 나는 경기 보는 거 알잖아. 방냥 거짓말 치나. 방냥 개미치는 거 알잖아. 오만 대로 돌아다니고 오만 대 하고 하잖아. 그냥 방냥 이십사 시간 되게 바빠. 돈도 열심히 벌어갖고 좋은 데도 일본도 가야 되고 여러분이 안 갈고도 동기부여가 항상 가득 찼다. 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려면 돈을 존나게 많이 벌어야 된다고 왔다 갔다 하고 일본도 가야 되고 맛있는 것도 사 먹어야 되고 방에 졸라 하고 싶은 게 졸라 많은 사람이라니까. 어. 그럼 내가 잘해서 해야지. 그러니까 안 좋아도 된다고. 어, 알겠습니까? 어. 됐습니까? 끝.